안녕하세요. 사계절 내내 집을 소개해드리는 소나무하우스의 이창근 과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파주시 봉서리에 있는 단독주택입니다. 대지는 125평, 건물은 총 40평을 사용할 수 있는 단독주택으로, 이곳은 아쉽게도 정화조를 사용하셔야 되고 그래도 도시가스는 연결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제가 외관 모습부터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이제 지상 주차장이 될 공간이고요. 여기서부터 요 연석선 있는데, 그리고 요 레일까지 있는데 앞쪽으로까지 다 사용할 수 있어요. 제가 오늘은 바깥부터 보여드리고 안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여기가 수도시설이 생길 예정이고, 다만 좀 감안해 주실 사항은 지금은 완벽하게 다 꾸며지진 않았습니다. 그래도 외관과 내부는 어느 정도 마감이 되어 있으니까 그것만 감안해서 봐주세요. 여기 앞쪽, 집 앞쪽으로 나와 있는 테라스 시설이에요. 이렇게 합성 데크가 깔려져 있고, 여기가 이 집 마당입니다. 이렇게 다 사용할 수 있어요. 저 앞쪽으로는 조용한 마을 view가 있고요. 여기까지 이 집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가 저 현관이고요. 보시면 이쪽에도 수도시설이 또 나와 있어요. 이쪽으로 사용할 수 있는 수도시설, 반대편은 뒤쪽으로. 이제 제가 현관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가 현관 모습이고요. 아직 마무리는 안 돼 있는 점 감안해 주세요. 오른쪽으로 4칸 신발장 이렇게 사용할 수 있고요. 거울도 달려 있습니다. 스윙 도어 중문이에요. 이렇게 밀거나 당겨서 닫을 수 있는 중문이 설치되어 있고요. 열고 들어서면 2층으로 올라갈 수 있는 계단이 바로 보이고요. 좌측으로 첫 번째 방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방 사이즈 참고해 주시고요. 바닥은 강마루로 마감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이쪽이 제가 지금 가리키고 있는 이쪽이 남향입니다. 그래서 해가 하루 종일 잘 들 수 있는 모습을 보이고요. 그리고 위쪽으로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보는 앞쪽의 산 모습, 그리고 안쪽으로 드레스룸이 엄청나게 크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화장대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 드레스룸이 크다 보니까 수납은 뭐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안쪽으로 화장실 모습이고요. 이쪽으로 샤워 부스 설치되어 있고, 바닥은 줄눈이 깨끗하게 마무리가 되어 있네요.
이제 주방 보여드릴게요. 주방은 많이 크진 않습니다. 보시면 식탁을 놓을 자리가 애매하다 생각되실 텐데 이쪽으로 식탁을 놓을 수 있고요. 정면에 기역자로 싱크대 사용할 수 있게끔 설치되어 있습니다. 네, 이런 기역자 구조이고요. 추가적으로 이쪽 다용도실은 공간이 넓다 보니까 이쪽으로 김치냉장고를 추가로 넣고 사용해도 되고, 이쪽으로 워시타워나 세탁기나 건조기를 놓고 사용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그리고 메인 화장실 보여드릴게요. 메인 화장실, 안방 화장실 구조와 좀 동일할 것 같아요. 근데 넓이가 넓어서 샤워 공간은 충분합니다. 여기랑 여기가 단차가 약간 이 정도 있어서 5cm 정도 있어서 건식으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거실입니다. 거실은 많이 넓진 않습니다. 하지만 소파를 놓고 TV를 놓는다고 해도 많이 좁아 보이진 않아요. 대신 오른쪽으로 우리 이 집 앞마당을 볼 수 있는 이런 view 가지고 있습니다. 밑에 층은 다 살펴봤고요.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2층 올라가기 전에 여기 계단 밑에 창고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고요. 이렇게 저기 안쪽까지 꺾여 있어서 계절 가전이라든지 안 쓰는 물건을 수납하기에도 좋아 보입니다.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2층의 거실은 많이 넓지 않습니다. 거실이라고 하기에도 약간 작습니다. 오른쪽으로는 싱크대 같은데 미니 주방은 아니고요. 여기에 보일러 시설이 있어서 수납장을 마련해 두었습니다. 바로 옆으로 이런 미니 발코니가 있고요. 발코니 사이즈 참고해 주시고 많이 넓진 않습니다. 발코니에서 본 뒤쪽의 모습입니다. 평화로운 그냥 야산 같아요. 오른쪽에 첫 번째 방. 첫 번째 방에는 이렇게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고요. 붙박이장 자체가 워낙 커서 깊이도 깊고 크기도 크고 수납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런 구조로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2층 화장실. 1층 화장실이랑 거의 흡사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단차도 동일하고요. 이렇게 구현되어 있습니다. 저 끝에 코너장도 보이네요.
2층의 마지막 방입니다. 이 방은 2층 첫 번째 방보다 사이즈가 조금 더 크고요. 붙박이장 역시 동일하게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사이즈 참고해 주시고요. 여기가 또 이쪽 방에서 나갈 수 있는 발코니입니다. 이 집 앞마당을 볼 수 있는 발코니고요. 보시면 이렇게 조용한 마을 view를 볼 수 있는 집입니다. 위쪽에서 바라본 우리 집 마당 모습이에요. 오늘 소개해드린 이 집은 아쉽게도 오폐수 직관은 아니지만 도시가스도 연결돼 있고 대지도 크고 건물도 적당한 크기로 지어졌습니다. 단독주택을 살고 싶어하는 분들이 요즘 많아지긴 했는데요. 가격대가 많이 높아지다 보니까 쉽게 구매를 못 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하지만 이 집은 가격도 적당하고 그리고 위치도 문산에서 멀지 않고 문산역까지 이 차량으로 6분 거리에 위치해 있으니까 굉장히 가깝죠. 오늘 소개해드린 이 집이 궁금하시면 저에게 문자, 카톡, 전화로 문의해 주시면 제가 직접 안내해 드리고 집까지 직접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봐주신 모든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코로나 조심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이 집 옆쪽에 더 큰 타입을 제가 찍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봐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립니다. 소나무하우스의 이창근 과장이었습니다.